부엌이가 있잖아, 여기가 너처럼. 그러니까 여기를 안 긁으면 괜찮은데
오, 예뻐, 예뻐.
안 긁어야 돼. 그거에 맞춰서. 팬더 아니야? 어, 이제 보인다, 뭔가.
아, 그래.
얘네 벌써, 쟤네 벌써 돌이야? 근데 그걸 광안리에서 왜 찍고 있지?
뭔지 모르겠지만. 귀여워.
어, 맞아. 처음부터 알고 근데 어렵진 않아요. 그냥 이제 기구를 내 몸의 근육을 조금 더 잘 잡아줄 수 있게끔 하는 게 소독.
양치껌 사야 되잖아. 너 왜 뭐 먹고 싶어? 까까 먹을까, 까까? 무슨 까까 사줄까, 아가? 뭐 사줘, 뽀비가? 응. 뽀비, 뭐 장난감 사줄까? 뽀비 갖고 싶은 장난감 있어? 청둥오리 사줄까, 어때? <laughs> 돼지 사줄까? 뽀비가 골라. 헉, 문어 사줄까, 문어? 이거 어때, 뽀비? 에? 갈까? 집에 까까 먹을까? 뽀비 이거 샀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헉, 일어나면 안 되지, 아가. 앉아. 앉아, 뽀비야. 알지. 가자, 계산하고 가자.
술 시켰는데 안, 안 오네요.
아, 그랬어요. 바로 갖다 드릴게요.
예, 잔 하나만 주시면 돼요.
네.